Push it to the limit, I can't go no more. Red light, no way, I'm coming back home. Long dirt road all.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제가 스노우보드를 한번 도전을 해보러 나왔습니다. 원래 저는 이 서핑이나 스노우보드 같은 이런 판때기 타고 하는 운동을 되게 좋아하는데 오늘 겨울이 온 김에 한번 도전을 해보려 나왔습니다. 원래는 이제 의족이 스노우보드용 의족이 따로 있어서 그거를 착용을 하고 하면은 더 좋겠지만 제가 좀 그것까지 구매할 형편이 안 돼서 일단 하남에 있는 스노우플렉스라는 곳인데 이 실내 스노우보드장에서 제가 현재 차고 있는 의족으로 테스트를 해보려고 나왔습니다. 그럼 테스트 한번 같이 하러 가보시죠. 실례하겠습니다.
양성철.
아, 예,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지우소가 왔는데 제가 지금 다리가 보시다시피 조금 사고가 났는데요.
네.
그걸로도 좀 탈 수 있는지 궁금해가지고
어디 여기까지 저기까지 여기까지요.
한 이쯤까지 돼 있어요. 네, 무릎 관절이 없어서 이게 될까 안 될까 조금 긴가민가 해가지고 스키장 바로 가기 전에 좀 테스트 좀 해보려고.
그게 좀
해외도 관심이 많아가지고요. 그 알파인 쪽으로 스노보드나 그 이거 한 발로 타는 이쪽 스키 폴대 이거 알파인 스키랑 알파, 알파인 보드 쪽 관심이 있어가지고.
네. 유한경 선수랑
네.
좀 시켜주시네.
매칭을 조인을 해주고 그다음에 우리도 스키인데 저희 트위터랑 지속적으로 저랑 통화를 해서 자문을 계속 해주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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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감사합니다.
에서 이제 뭐 자격 요건 이런 건 없어요? 그냥 그 스키를 뭐 어느 정도 타야 된다는 뭐 이런 거.
뭐, 조건,
아니요.
어, 연령이나.
아, 그런 건 없어요? 어.
처음에 하면은 무조건 거기서 다 선수 등록하고 바로 이렇게 가르쳐 줘요.
아, 그쪽도 끼시게요?
네, 일단은 그게 낫지 않을까요?
어.
아, 이거 뭐, 아, 안 끼는 게 나아요?
안 끼고 안 끼고 하는. 예.
아, 네, 알겠습니다.
원래 스키 탈 때는 안 끼고 해가지고
네.
I've been on the road, I've been doing shows. Now we eating steak, remember sleeping on the floor. We still at the gas station when the time was cold. In the kitchen, hot still trying to flip it out the stove. Rocking fake J's, praying that nobody know. Watch them take my dog away, it was way too hard to stay composed. Fight to see the light of day, all this blood on my clothes. I was tired every day, green light, it's time to go. I don't wanna live life fast or die too young. Die too young. hundred miles per hour, might crash cause the good die young. Yeah, the good die young. Push it to the limit, I can't go no more. Red light, no way, I'm coming back home. Long dirt road all on my own. I'ma be the greatest, write my name in the stone. Write my name in the stone. Yeah, I'm coming back home. Yeah, I'm coming back home. Write my name in the stone.
다시 바, 가운데 겉으로 다시 가운데 안으로 다시 가운데, 겉으로, 다시 가운데.
한 발로 하다 보니까 와, 네,
여기가 막 와.
어때요?
으, 너무 재밌어요.
아, 재밌어요?
네. <laughs> 그리고 어, 뭔가 하면 할 수 있을 것 같은 느낌이 들어서 너무 좋습니다. 와, 너무 재밌네요, 진짜. 이거를 이제 나중에는 이 폴대로 같이 움직이는 거죠.
아울리거. 아울리거로 그냥 가만히만 있- 있으면 돼요, 이거.
네. 아, 이거는 그냥 밸런 그 중심 잡는 용도인 거죠. 진짜 하체 운동을 많이 해야겠네요.
외국 선수도 막 입안에 하나예요.
아니요, 아니요. 아. 너무 재밌다. 예. 어, 감사합니다. 이거를 돌리시면 돼요.
나중에 저 뒤에다가 이렇게 밴드 해가지고 중간에서 이제 요거 잡지 않고.
네. 그것도 달라요.
예, 다 달라요.
아, 아, 와.
그렇죠. 저도 취미로 스키를 탔는데
네.
저예요.
네?
안녕하세요. 영 선수 안녕하세요. <laughs>
누구야, 누구?
저기 신인 선수 하나 발굴했는데요.
네. 아, 신인 선수가 있어요?
저기 이환경 선수랑 똑같아. 오른쪽 상단이 절단됐어요.
아, 오른, 우측 대퇴.
네네. 한번 통화 한번 해봐요.
네네. 어, 이제 장애인 스키는 그냥 어, 서서 타냐, 앉아 타냐, 눈 가리고 타냐 세 개거든요.
네. 네네.
어, 저는 입식으로 대표 선수를 하다가,
아, 입식하셨구나.
예, 하다가 이제 무릎이 한 발로 계속 훈련하니까 결국은 무릎이 망가지더라고요.
네. 예. 네. 아이고.
지금은 이제 좌식을 하고 있어요.
아, 네네.
그 스노우플렉스에서는 스탠딩으로 한 발로 이렇게 서서 배우다가 뭐 쉬고 싶으면 쉬고 뭐 이러잖아요.
네. 네. 네네. 네. 네.
근데 스키장에서는 그게 안 돼요.
예, 그쵸.
하루 종일 한 발로 서 있어야 돼요, 그냥.
네, 그렇죠. 아, 네.
나중에는 서, 서 있을 수도 주저앉지도 못하는 상황?
아, 예, 예.
내 의지로 이게 안 돼.
아무쪼록 여기서 훈련하시면서 좋은 결과로 이어졌으면 좋겠어요.
네, 저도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시작이.
앞으로 잘 부탁드립니다.
아.
<laughs>
Two weeks later.
안녕하세요.
처음 뵀죠?
네, 저는 혼자.
처음. 그 다음에 여기도 여, 여기도 또 처음 뵀을 거 아니야. 양지훈 선수.
네.
그러니까 뭐 이런 얘기 미안하, 미안하지만 이 다리가 어떤 게 더, 더 이게 더 비싼 거예요?
네.
아, 이게 월등히 비싸죠. 이게 이거 한 열 개는 해야 될 걸.
예, 그
어, 한번 보여줘 봐봐요.
어떤 거 사용하고 계세요?
이게 벤츠 자동차 한 대 값이야.
와, 시, 실액 쓰시는 거예요?
오토보. 시렉, 어, 시렉에서, 시렉으로 시작한 컴퓨터 의족에서 끝판왕. 시렉도 써봤고 내가.
저는 이거 기능은 없는데 달고는 있습니다. 일단 외관상 좋아 보이려고.
아, 아, 이쪽 팔, 팔 쪽이세요?
네, 우상지 마비에.
많이 올랐다.
이제 근데 우리 선수는 이 두 가지를 다 이제 나중에 이것도 하고 이것도 할 수도 있으니까.
선택하는 거 아닌가요?
잠깐만, 이 선수 말고.
저
이거, 이거는 그냥 그 프랑스에 있는 실내
스탠딩이나 sitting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해서 하다가 바꿀 수 있어요. 바꾸면 되돌아갈 수
한 번 월장.
아,
없어요.
아,
사장이에요.
네.
그래요? 아, 그 둘 다 나갈 수는 없는 거죠?
아, 안 돼, 안 돼. 그리고 이,
아,
월장이 안 되는 거죠.
어, 어, 이것도 장애인 스키 선수 등록을 했어.
여기가 칠 미터, 십일 미터짜리 기계였어요.
네.
<clears throat> 십이 미터.
그럼 비장애인 스키 선수 등록이 안 돼. 나, 나는 장애인인데 너무 잘 타면 둘 다 할 수 있지 않을까?
이거 하나 있으면 될 것
안 된대. 요, 이 사람이 지금 타고 있는 모노스키가 이게 이제 프랑스 거예요.
오, 이게 좌식이구나.
아,
스카보라고 지금 세계 일 등, 이 등 애가 다 이거 타요.
근데
네.
저는 조금 가능성이 좀 더 있는 대로 도전을 해보고 싶어가지고.
그냥
어, 이, 이게
스탠딩으로 <laughs>
자, 수명.
환영이다.
수명.
수명은 sitting이 길어요.
그죠?
아, 아, 두 번째.
네.
그러니까 봄, 여름, 가을에 하체 훈련을 진짜 열심히 해서 다리가 이만한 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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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럼 스탠딩.
둘 중에 뭐가 더 빨라요?
Sitting. 시, 시합하면 스탠딩이 무조건 이겨요.
sitting이 더. 아, 그래.
스, 스탠딩이 무조건 이겨요.
음,
왜?
제, 재미는 스탠딩.
이게, 이게 내 발이잖아, 내 발이. 내 발이니까 접었다 폈다 내 맘대로 하는데 이거는 기계잖아요, 기계.
아, 네.
스프링 기계. 그러니까 이건 민첩하게 대처를 못해요.
아.
그냥 구덩이 있으면 띵 하고 휙 날아가야 돼.
음.
배꼽 있다. 그럼 내가 무릎으로 이렇게 받으면 되는데 sitting은 그게 안 돼요. 내가
어, 어려운 거는 sitting이 더 어렵겠네요.
글쎄요, sitting이 어렵나?
<laughs>
이제 장단지 검증부터 좀 들어가야지.
아니, 아직, 아직, 아직 시작도 안 했습니다.
<laughs>
일단 그리고
<laughs> 보, 보드랑 스키 쪽은
보드 하려면 보드용 의족이 따로 있어요.
의족이 있어요. 예.
그러면 진짜 비슷해요.
음,
어,
스키는 뭐 좌우로 넘기면서 무릎을 구부렸다 폈다 하는데 보드는 좀, 좀 그게 좀 덜하죠. 모양, 모양의 변화가 덜하잖아요.
그렇죠.
평창올림픽 때 한 그 여자 선수가 스키, 스노보드 둘 다 출전해서 금메달 딴 적 있었잖아요.
아, 예.
뭐 그렇게 이렇게 가능한 거예요?
장애인은 그렇게 해본 사람이 없어요,
아,
근데 근데 되나?
지금까지.
저 안 된다고 들었습니다.
저희는 종목 하나 선정하면 무조건 그걸로 해야 된대요.
네. 아예 보드로 가든가 아예 스키로 가든가.
그다음에 이게 그 스키 내에서도 자 이게 뭐였지? 스탠딩으로 하다가 sitting으로 가는 건 되고 이제 한번 넘어가면 이제 다시 못 돌아가요.
예. 어디에서 어느 쪽으로 넘어가면 끝. 그러니까 내가 백이 안 돼.
넘어가면 끝.
선수가 만약에 나이가 어렸어. 만약에 내가 이호성 감독이랑도 통, 그러니까 엘리베이터에서 만나서 얘기했거든요, 사실. 그랬더니 나이가 어떻게 되냐 그랬더니 나이가 좀 서른 살 뭐 그냥 초반이라고 했는데, 아, 그러면은 대표팀 하기 어려워요.
네, 후반인데.
딱 그 얘기하더라고요.
아, 그래요.
sitting은 전체적으로 전 세계적으로 좀 나이가 좀 많아서 상관이 없는데 스탠딩은 뭐 진짜 왜냐면은 이거 진짜 허벅지가 이만해.
네. 아, 진짜 그래요.
이게 두 개 붙은 게 하나래도 진짜 농담이 아니에요.
예.
이천오 년생, 육 년생들이 지금 상위권에 다 랭커돼 있으니까.
아, 장난 아니겠구나.
그러니까 나이 먹은 사람이 올라가긴 힘 쉽지 않지.
아, 스탠딩 좀 난이도가 어때요?
스탠딩은
저는 개인적으로는 그래도 좀 해보고 넘어가고 싶어가지고.
아까 면접 보러 온 친구.
어, 괜찮아.
아, 좌식도 재밌어 보이는데 일단 스탠딩
만약에 저처럼
아,
왜, 왜 이렇게, 왜, 왜 이렇게 찌그러져 있어?
상지라고 하면은 괜찮을 것 같은데 하지면
네, 그죠, 이제 뭐
골반 다 틀어졌나?
굉장히 힘들 겁니다.
그러니까 상체가 여기는 그
랭커들이 원체 이제 새파란
예, 이렇게, 이렇게, 예,
여기 여기는 그 이쪽이 완전
친구들이 많아서
예, 예.
새파란 친구들도 많은데 보통 상위권 랭커들 보면은 하지보다는 상지 쪽 선수들이 많고.
음, 상지가 많아.
그 하지 따로 하는 게 아니라 같이 해요.
아까
같이.
네?
아, 그럼 난이도가 너무 높긴 하겠다.
이름은 들어봐서 알고.
Sitting이랑 스탠딩, 일어서서 하느냐 앉아서 하느냐.
근데 제가 이게 씨 원에서 아, 그러면 좀 많이 힘들긴 하겠다.
네? 네. 알아서 날 이제 네, 마지막에 진짜
시간을 좀 깎아주니까. 근데
아, 할 얘기 있어요?
만약에 안 본 적이 없기
더, 더
아, 그 정도 핸디캡은 주고요.
때문에 뭐 실력이 어느 정도
제 선생님들이 보셨을 때 그냥 냉정하게 제가 딱 지금 팔십구 년생이거든요. 서른여섯인데 지금 스타트했을 때 가능성이 있는 종목이나 좀 분야가 어, 어디라고 생각해요?
제, 제, 예.
좌식이냐 좌식이냐 그걸 그거부터
그거부터요.
제 서른이.
일단 목표가 배우고 뭐 국내 시합도 참가를 하고 국제 시합을 나가고 어 그렇게 하려고 야, 그러면은
아니, 저는 시작하면 진짜 <laughs> 네. 그리고 그렇게까지 하고 싶죠. 만약에 시작을 한다면.
그래도 가능성 있는 건 sitting이죠. 좌식.
시팅.
스탠딩은 그냥 비장애인하고 똑같이 애들이 타요.
살리는
시합 나가보면. 제가 직접 눈으로 보고 왔기 때문에 제가 느끼고 와서 이번에.
네.
그 이게 저기 정점을 생각할 게 아니고
국내에서만 하는 거면 괜찮은데 안 돼.
겨울에 하루만 하루만 아니 오전만 오전만 이제 한 발로 스키를 타보면 막 앉아서 해야겠구나.
네. 네. 아,
<laughs> 오전만 하루도 아니야.
<laughs> 아 오전만 타봐.
그냥 오전만
잠깐 타봐도, 아.
그날 여기서 잠깐 타봤잖아요.
오전만 해보면
네. 아, 근데 그날 이후로 좀 쑤시긴 하더라고.
그러는구나.
영하 이십 도에 바람까지 불고 <laughs> 춥지. 이 내려가면 경사에 따라 압이 있잖아요.
예.
그걸 버텨야 되는데 이 한 다리로 어마어마, 이 압력이 어마어마하게 걸리거든요.
아, 직.
또 넘어지면은 한 번 넘어지면 한 이삼십 미터 쭉 <laughs> 내려가요.
자식 추천.
그죠, 그죠.
그럼 막 혼자 일어나지도 못하고 그냥.
스탠딩 두 시간 해보고 마음을 굳히고 하면 이 마음이 딱, 딱 <laughs> 굳혀지니까 지금
네. 아, 감사드립니다.
아유 뭐가
아.
재밌겠다.